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좀 흥미로우면서도 어, 상당히 까다로운 영역이죠. 바로 인공도덕행위자, 에이엠에이에 대해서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에이아이가 점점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기계들이 스스로 윤리적 판단을 내리게 한다. 이건 정말 뭐랄까 큰 숙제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복잡한 문제, 서울교육대학교 박형빈 교수님의 논문을 좀 바탕으로 얘기를 풀어가 볼까 하는데요. 기계윤리 및 신경윤리학 관점에서 본 인공도덕행위자, AMA 도덕성 기준과 초등도덕교육의 과제라는 논문입니다.
아, 네. 이 논문을 통해서 기계에게 도덕성을 부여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렵고 또 중요한지, 특히 우리 아이들 교육과는 어떤 관련이 있는지 좀 파헤쳐 보죠. 자, 그럼 일단 인공도덕행위자, AMA. 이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건가요? 박형빈 교수님 논문에 따르면 그냥 명령 따르는 걸 넘어서요. 그러니까 도덕적 판단을 내리고 행동하도록 설계된 에이아이, 뭐 이런 거죠.
네, 맞습니다. 이미 우리는 이런 에이아이의 행동 기준을 어떻게 만들고 평가할지 고민해야 하는 시점이라는 거죠. 여기서 박형빈 교수님이 딱 짚고 넘어가는 중요한 구분이 있어요. 에이아이 윤리하고 윤리적 에이아이는 다르다는 건데요.
아, 그 두 개가 다른 건가요?
네, 전자는 이제 우리 인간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윤리적으로 쓸 거냐 이 문제고요. 후자는 에이아이 자체를 어떻게 도덕적으로 만들 거냐. 즉, 기계 윤리 또는 AMA 윤리의 문제인 거죠. 논문은 바로 이 두 번째, 기계 자체의 도덕성 구현이라는 이 어려운 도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기계가 정말로 도덕적 행위자가 될 수 있을까요? 뭐 의도나 의식, 감정 같은 게 없는데 말이죠.
네, 바로 그겁니다. 박형빈 교수님 논문에서도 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이게 과연 가능할까? 아니면 그냥 규칙을 아주 잘 따르는 정교한 시뮬레이션일 뿐일까? 논쟁이 아주 뜨겁죠.
음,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네요.
박형빈 교수님은 여기서 이제 신경철학적 관점을 좀 흥미롭게 가져오시는데요. 인간의 도덕성이라는 게 그냥 추상적인 규칙이 아니라는 거죠. 돌봄이나 공감, 사회적 학습처럼 우리 뇌, 또 생물학적 기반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뭐 옥시토신 같은 호르몬 작용 같은 거요.
아, 뇌과학이나 생물학적이랑 연결해서 보는 거군요.
네, 패트리시아 처칠랜드 같은 학자들이 이걸 강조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생물학적 몸이나 뇌가 없는 에이아이가 과연 어떻게, 어떻게 인간과 비슷한 깊이의 도덕성을 가질 수 있겠냐는 거죠. 이게 핵심 난제 중 하나입니다.
아, 정말 어려운 문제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문을 보면 연구자들은 여러 방식으로 AMA 구축을 시도하고 있다고요. 예를 들면 윤리를 일종의 계산 문제로 접근하기도 하나요? 공리주의처럼요?
네, 그런 시도들이 있죠. 최대 다수의 행복을 계산하게 한다던가, 어쩌면 감정에 휘둘리는 인간보다 기계가 더 공정한 판단을 할 수도 있지 않냐, 뭐 이런 기대도 있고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감정이 없다는 게 또
그렇죠. 바로 그 감정 없는 판단의 한계도 논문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공감 능력 없이 내리는 결정이 과연 진정으로 도덕적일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이 남는 거죠. 또 어떤 윤리 원칙을 프로그래밍 해야 할까요? 보편적인 원칙이 있을까요? 아니면 문화마다 다른 기준을? 이것도 숙제고요.
그러네요. 논문에서 도덕적 튜링 테스트, 엠티티라는 개념도 소개되던데요. 이건 뭔가요? 인간인지 기계인지 구별 못할 정도로 도덕적 판단을 잘하는 걸 넘어서는 건가요?
모범적인 도덕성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가능성까지 논의되고 있는 겁니다.
와, 흥미롭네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박형빈 교수님은 이 모든 논의를 초등 도덕 교육과 연결시키는 아주 중요한 통찰을 보여주십니다.
아, 교육이랑요? 왜죠?
왜냐하면 지금 교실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야말로 앞으로 에이엠에이와 함께 살아갈 세대잖아요. 단순히 에이아이 사용법을 배우는 걸 넘어서 이런 기계들이 가지고 있는 윤리적인 딜레마들, 이걸 이해하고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길러줘야 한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결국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이 핵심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박형빈 교수님은 논문에서 피아제나 비고츠키 같은 발달 이론을 언급하면서요. 아이들 성장 단계에 맞춰서 에이아이 윤리를 가르쳐야 한다고 강조하세요. 에이아이를 그냥 편리한 도구로만 볼 게 아니라 그 윤리적인 측면 자체를 중요한 교육 내용으로 다뤄야 한다는 거죠.
네, 잘못 설계된 에이엠에이가 가져올 위험을 생각하면 교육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은 박형빈 교수님의 논문을 통해서 인공도덕행위자 에이엠에이라는 이 복잡하고도 중요한 세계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기계의 도덕성을 부여하는 것의 근본적인 어려움부터 미래 교육의 방향까지 정말 생각해 볼 거리가 많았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서 한번 곱씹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박형빈 교수님 논문은 인간 도덕성의 복잡성, 특히 뭐 관계 속에서 형성되는 인격이나 도덕적 갈등 같은 측면들 있잖아요. 이런 걸 간과하고 단순히 규칙만 주입한 에이엠에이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도덕적이라고 부를 만한 기계를 만들려면 규칙을 넘어서는 어떤 인간적인 자질들, 예를 들어 공감 능력, 관계 맺기, 심지어 도덕적으로 고민하는 그 과정 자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먼저 어떻게 이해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 기계에 담아낼 수 있을까요? 이건 앞으로 우리가 계속 고민해야 할 질문인 것 같습니다.